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미국은 오엠에프브이 사업의 최종 후보로 지디엘에스와 라인메탈사와 알티엑스의 연합팀인 팀 링스를 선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업명을 xm thirty 엠아이씨브이로 변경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차기 장갑차의 제식명은 m thirty이 될 거라는 이야기죠. 뭐 우리나라의 레드백이 탈락한 건 안타까운 일이나 어차피 레드백이 최종 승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신 분은 없으리라 봅니다. 다만 이번에 최종 후보로 올라간 팀들은 미국으로부터 막대한 개발비를 받아서 시제 차량을 열한 대 플러스 두 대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점에서 최종 승자가 되지는 못해도 최종 후보로 선정되기를 기대를 했으나 미국은 예산을 아끼기 위해서 가능성이 높은 두 개의 후보만을 선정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엑스엠 삼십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당장 가장 눈에 띄는 건 오십 밀리미터 포화 그리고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입니다. 정확히는 미국이 오십 밀리미터 포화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으로 하라고 정한 건 아니지만 미국이 요구하는 요구 조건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꼭 필요하고 그래서 양쪽 후보 다 이 두 가지를 적용한 시제 차량을 개발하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을까요? 미국은 이 장갑차를 이천삼십 년까지 개발해서 배치를 하겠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차기 장갑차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우선 한화에서는 자체적으로 레드백이라는 장갑차를 개발해서 이번에 호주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고 레드백의 기술을 바탕으로 폴란드에서도 폴란드용 장갑차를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레드백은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핵심 부품이 전부 수입산에 의존하는 장갑차로 우리가 도입하는 데는 분명한 한계점이 명확합니다. 그래서 한화에서는 K, nifv라는 좀 더 국산화율이 높아진 장갑차를 개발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나 K, 엔아이에프브이를 개발하자는 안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신형 장갑차를 개발할 계획이 없는 것일까요? 당연히 그럴 리는 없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는 k i십일 장갑차를 대신할 차기 장갑차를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새로운 장갑차가 등장한다고 해서 k i십일 장갑차가 퇴역하지는 않겠죠. 그래도 분명 후속 장갑차 개발 계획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열린 심포지엄에서 한화에서 제안하고 있는 차기 장갑차 조기 전력화 방안과 그리고 차기 장갑차의 동력이 무엇이 될지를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로템도 k three 전차의 개발을 앞당기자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한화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화는 더욱더 자체적으로 레드백을 개발해 본 만큼 로템에 비해서 차기 장갑차의 개발 기술력이 더 높은 것도 사실이고요. 무엇보다 차기 장갑차는 현대의 장갑차에 비해서 뭔가 획기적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당연히 유무인 복합이나 에이아이나 멀티, 그리고 확장형 네트워크나 무인기 등이 적용되겠지만 이건 굳이 장갑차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미래의 모든 기갑 차량에 적용되는 거라 굳이 차기 장갑차만의 특별한 성능이 아닙니다. 분명 차기 전차는 개념부터 완전히 바뀌게 되지만 장갑차는 그러하지 않다는 겁니다. 당장 레드백에서 크게 바뀌는 게 없을 겁니다. 그래서 미국도 차기 장갑차 사업을 전차 사업보다 훨씬 앞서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당연하지만 그래서 우리나라의 차기 장갑차는 전차와 다르게 한화가 중심이 되어서 개발하게 될 겁니다. 그럼 K, N I F V가 아닌 한화가 말하는 우리나라의 차기 장갑차의 제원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참고로 이 제원은 한화가 발표한 제원입니다. 우선 중량은 사십오 톤이고요. 당연히 멈티가 적용되고 신개념의 확장형 네트워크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의 표적 탐지 및 대응 기술이 적용되고 삼백육십 도 상황인식 장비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능동방어 시스템이 적용되고 그리고 장갑차의 방어력은 레벨 식스로 레드백과 마찬가지 정도입니다. 레벨 식스면 오백 미터 거리에서 발사하는 삼십 밀리미터 탄을 방어할 수 있고 십 미터 거리에서 폭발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야포탄을 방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지뢰 방어력은 레벨 포라고 합니다. 과거 K, N I F V가 지뢰 방어력이 레벨 쓰리 정도만을 상정해서 의아해했었는데 차기 장갑차는 지뢰 방어력도 레드백과 동등한 수준입니다. 참고로 레벨 쓰리면 팔 킬로그램의 폭약이 터졌을 때 견딜 수 있는 것이고 레벨 포이면 십 킬로그램의 폭약이 터졌을 때도 견딜 수 있는 정도입니다. 보통 북한군의 대전차 지뢰는 팔 킬로그램의 폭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주포는 사십 밀리미터 씨티에이포가 적용되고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알씨더블유에스가 탑재됩니다. 그리고 사거리 팔 킬로미터급 대전차 미사일이 탑재되고 고무궤도의 능동연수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보시면 알겠지만 레드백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이 장갑차는 언제 개발되는 것일까요? 현재 계획에 따르면 소요검증 선행연구, 사업추진 기본전략 수립, 그리고 사업 타당성 검토와 탐색 개발 과정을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삼 년부터 이천삼십칠 년까지 본개발을 해서 이천삼십팔 년에 전력화한다고 합니다. 상당히 오래 걸리죠. 그래서 한화는 지금 상륙장갑차 개발과 각종 개발 사업을 통해서 차기 장갑차를 위한 기술을 확보하고 있으니 탐색 개발 과정을 건너뛰고 본개발을 앞당기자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탐색 개발 없이 본개발을 이천이십팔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삼십일 년까지 하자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이건 한화의 주장입니다. 그러나 k three 전차의 개발을 앞당기자는 로템의 주장과 다르게 한화의 주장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로템과 달리 한화에게는 그럴만한 기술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장 제가 말한 제원을 보시면 알겠지만 차기 장갑차는 레드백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기존의 레드백에서는 수입에 의존하던 기술을 국산화하는 것일 뿐이지 성능적으로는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품만 주어진다면 한화는 지금 당장이라도 차기 장갑차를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우리 군의 생각이죠. 우리 군이 과연 차기 장갑차를 어떻게 보느냐는 겁니다. 실제로 레드백을 시험해보고 우리 군에서 보인 반응은 분명 레드백 같은 장갑차가 우리나라에도 필요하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모든 장갑차를 레드백 같은 중장갑차로 바꾸지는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는 호주나 유럽같이 소규모 부대를 운영하는 국가도 아니고 그리고 미국 같은 천조국도 아니기 때문에 저런 고가의 중장갑차를 주력 장갑차로 삼을 수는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레드백을 도입을 한다면 기갑부대의 최선봉인 기갑수색대를 위해서 소량만을 도입할 필요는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는 바로 우리 군의 생각입니다. 과연 우리 군이 어느 선의 장갑차를 어느 정도의 가격에 도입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결코 한화가 말하는 사십오 톤급의 중장갑차가 우리 군의 주력 장갑차가 되지는 못할 겁니다. 한마디로 현재로서는 세계 최강급 전차를 목표로 하는 k three 전차와 다르게 차기 장갑차는 가격 때문에 상당히 타협을 본 물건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당연히 개발 시기도 한화의 뜻대로는 되지 못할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동력 시스템인데요. 미국의 엑스엠 삼십은 기본적으로 동력 시스템을 하이브리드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K, nifv에서 수소동력을 이야기했었죠. 그럼 우리나라의 차기 장갑차의 동력은 수소일까요? 아닙니다. 솔직히 이 장갑차의 개발이 현실적인 문제가 되니까 한화도 상당히 현실적으로 되더군요. 차기 장갑차의 동력은 우리나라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하이브리드에는 병렬 방식의 하이브리드가 있고 직렬 방식의 하이브리드가 있는데요. 병렬 방식의 하이브리드는 파워를 내는데 엔진과 모터를 다 쓰는 방식의 하이브리드입니다. 한마디로 최대 파워를 낼 때는 엔진과 모터가 다 작동을 한다는 거죠. 그에 반해서 직렬 방식의 하이브리드는 엔진은 순수하게 전기만을 생산하는 데 사용하고 파워는 전부 모터에서 나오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차기 장갑차에 바로 병렬 방식의 하이브리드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이제 실제로 개발하려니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차기 장갑차는 레드백의 추진 시스템만 하이브리드로 바뀌는 장갑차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레드백의 가격은 엄청나게 비싸고 절대로 우리나라는 이런 중장갑차를 주력 장갑차로 삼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화가 저런 주장을 하고 있어도 실제로 군이 어떤 요구를 할지는 모르는 겁니다. 분명한 건 훨씬 싼 장갑차를 원할 거라는 건 확실하죠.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떠한가요? 우리나라의 차기 장갑차는 어떤 모습일까요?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